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아, 어.
아이, 겁먹지 뭐. 안심.
가운데 내가 한다. 그치, 역시 세 명이라. 그지 않네.
와, 겁먹지 뭐.
어제 이거 하다가 포기했잖아. 너무 짜증나서. 그걸 언제 다 부셔? 개빡치게.
이딴 걸 퀘스트라고 만들었습니까? 어썸 필스. 아이, 뭐야, 이거 하나 남은 거야. 뭐야, 이거.
개꿀 보이지? 아.
어, 언제
야, 여기 우정팔찌라는 플러그인은 없니? 그 부셔주세요. 아, 왜 안 부셔져?
그 일부러 더 추가한 거 아니야? 아, 이거 여기 다 뚫어야 되는 거잖아, 그럼.
응.
여기, 여기, 여기 한 명만 도와주러 오실 분?
미안해, 바빠.
야, 여기 벽만, 여기 벽만 여덟 개야!
어.
야!
아, 그렇네. 저기도 있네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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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뚫었다.
고맙다. 아, 다 했다, 다 했다. 예쁘셔. 다 했어?
음.
예쁘셔야 돼. 이것도 부시고.
아, 뭐야, 나 이거. 아, 레인, 아, 이거였지? 아, 순한 줄.
이것도 부셔야 되나?
니네 저거 혼자 꿀 빨려고 또 쫄리는 거 아니야?
아, 근데 위에 그 구조물이 있대.
어, 있어.
아, 몰랐거든.
어, 이만 꿀 빠는 거잖아. 우리 이거 다 부숴야 되는데.
아, 얘가 나 따라와요.
니꺼. <laughs> 야, 이거 처음이다.
<laughs> 얘가 나 따라와요. 이 마이구미 좀 없애주세요. 없어졌다.
아, 겁먹지 마.
아이, 어떡해. 짜증나. 소원 피기 싫어.
야, 이거 다 부숴야 되는 거잖아. 이거 어떡해.
그니까, 연나 빵쳐.
겁먹지 마. 할 수 있어. 겁먹지 마.
너무 짜증나. 부셔야겠다.
아씨.
아, 어딜 부셔야 되니? 이건. 아, 아, 잡몹.
아씨. 어느 세월에 최대한 효율을.
나 잡몹 니네 일로와. 얘 내가 터쳐버릴 거야. 아, 나 뒤질 것 같아. 차라리 뒤진 게 나을 수도 있어. 저기, 야, 나 먼저 뒤질게. 너도 뒤져.
아, 진짜 어느 세월에 부숴. 아!
아, 개빡쳐.
아, 윤내 빡쳐. 아, 윤내 빡쳐, 그냥.
아, 이게 뭐냐?
<clears throat> 어, 어느 세월에 다 부숴. 야, 나 지금 죽을게.
오케이. 아래에서 그거 하고 와라.
어쩌다.
아유, 짜증나. 아유, 더 짜증나. 언제 다 부십니까, 이거? 짜증나.
이딴 걸 입지. 아니, 퀘스트를 뭔 이딴 거만 만들어놔서.
짜증나. 뭐라고? 아, 닥치고 빨리 하라고? 알았어. 아, 레인건 미쳤나, 진짜?
난 랭거를 지금 놓고 있어.
어.
이거 부숴야 되잖아. 야, 저것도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
개웃기네.
아, 이 가서 죽이고 와. <clears throat> 아니, 일로 끌고 오든가.
어, 저기 일자로 가로로 돌아다녀. 됐다.
거지 같아.
거지 같아.
너무 거지 같아.
렉걸려.
어, 그래. <clears throat> 야, 이따 이거 마지막 구간은 또 얼마나 노다진데, 아.
아, 마지막.
아, 마지막 그거 다 없애야 되는 거야.
아. 아.
아, 여기만 해도 얼마나 많은 거야, 도대체. 아우, 거지 같아.
여기 가운데, 가운데 폭탄 해줘. 여기, 여기 폭탄 내가. 아니, 저거 왜 안 부셔지지? 아, 몬스터 건들지 마라. 나 진짜 짜증난다.
아! <laughs> 아, 너무 싫어. 너무 싫어. 너무 싫어. 너무 싫어. 아니, 캐피작을 이렇게 억지로 한다고? 아, 오반데? <clears throat>
아, 재밌다. 와, 진짜 개꿀잼. 와.
아, 너무 개꿀잼. 너무 재밌다.
와, 퀘스트 진짜 너무 재밌어. 어떡하지?
<clears throat> 남은 거, 남, 지금도 해야 돼. 너무 거지 같아.
이거 오 초인가? 쿨 타임이? 세보니까 오 초인 것 같은데? 이 폭탄.
<clears throat> 이거, 이걸, 이걸로 죽어도 안 깨지, 이거. 탄 써야 돼. <clears throat>
아,
어, 또 중앙 속도를.
뭐야. 야, 이거 중앙도 해야 되는데?
어.
저기 뒤에 거는 다 부신 거야?
<clears throat> 아!
어, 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.
아, 나 아래, 매냐가 진짜 매냐가 살려.
아, 위로 와야 돼.
어? 아, 뭐지? 나 폭탄 좀. 아, 너무 기뻐.
아, 죽겠다.
아, 이거, 이거 언제 다 뚫어.
폭탄 언제 돼, 쿨 타임!
야, 이거 언제 다 뚫어.
와, 재밌다.
일단 폭탄부터 다 제거하고.
예. 아, 죽겠다, 씨.
아, 개판. 에, 아래, 아래.
여기만 남았어. 괜찮아, 얘들아, 멘탈 챙겨.
이게 쉬운데 개 같아.
그니까.
뭔지 알지?
어, 뭔지 알아.
아, 야, 이거 일자 너무 꼴보기 싫은데? 아, 너무 쉬운데.
어우, 총 나가는 속도가 이거 너무 느려. 짜증나.
우리 진짜 벽까지 다 뚫은 거 맞지? 뒤에.
그럼, 그럼. 그래서 다 했어?
와.
여기, 여기 두 개랑, 여기 두 개, 두 개, 두 개씩. 나이스. 가보자.
제발.
제발, 제발, 제발. 나이스! 아, 짜증나. 야, 야, 이거 시키는 애 어디 갔어? 목 따야 돼! 너냐?
어?
신다나.
신나나? 어? 아. 쟤는 또 어디 있는?
깨, 깨야 되는 거 아니야?
어.
아.
왜 항상 나오고 나서 깨닫냐고.
<laughs> 아.
아. 나오고 나서.
아, 열불나. 야, 존나 빠르게 깨자.
야, 진다래 아래 그거 먹었어? 상자?
안 먹었어, 어디?
아래 아까 내가 벽돌 뚫을 거 많다는 거.
알려줘, 알려줘. 이 라운드야?
이 라운드가 일 라운드? 일 라, 일 라 아니었나? 기억이 안 나네. 아, 거지 같은 거. 아, 여기, 아, 이쪽 일라다, 일라다. 아이씨.
여기?
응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있는 거.
뚫어야 된다.
일로 와, 일로 와. 아, 안 뚫어도 되잖아. 여기 상자.
감사. 오, 먹었어. 먹은과 동시에.
거지 같은.
노잼이야? 노잼? 미친 새끼야.
오늘도 반복해요. 아, 이거 안 부숴도 되지? 아, 그래.
아, 나 지금 그거 약간 그 습관돼가지고 부셔야 된다는 생각이 아직도 있어. 어, 이거 왜 나, 뭔데 이거. <laughs>
<laughs> 네 선물.
아, 즐겁다. 아, 즐거워. 아, 재밌다. 아, 역시 좀비고 재밌는 게임. 아, 나이스.
시작도 아니고.
아, 그렇네.
아,
캐피작이 아니구나.
아. 지금 들어가면 되는 거야.
<laughs> 매니아 가는 거 봐. 어, 나이스.
길을 비켜라.
길을 비켜라!
<clears throat>
두두두, 두두두. 아, 그냥 부셔버려.
응, 안 무서워. 응, 안 무서워. 안 아파, 안 아파, 안 아파.
야, 부셔, 부셔, 부셔.
안 아파, 안 아파. 안 아파, 안 아파.
부셔!
안 아파, 안 아파, 안 아파, 안 아파.
나이스. <laughs> 개웃기게 깨네, 우리. 으, 미친 짓 할 뻔했어. 여기 있다. 다나야, 다나야. 어, 전쟁지역이 대하여? 아니구나. <laughs> 어, 맞네? 어, 다 된 거야? 지금 다 된 거지? 아, 다 됐다.
아, 힘들어.
아, 힘들어.
이게 뭐라고 두 번이나.
평화라도 있다?